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시월에서 십이월 개띠 운세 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천육 년생 병술생 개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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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은 사람과의 사이에서 어떤 하반기에는 좀 문제가 들어오네요.
네. 네.
그래서 친한 친구를 조심해라.
음. 음.
친구 때문에 속상한 일이 생긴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좀 믿고 좋아하던 어떤 친구나 이런 가까운 사람에 내가 조금 안 좋은 그 데미지를 당할 수 있는 하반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음, 하반기는 사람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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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구백구십사 년생 갑술생 개띠.
이분들은 일적인 어떤 변화가 들어오네요.
네.
그래서 지금 하시는 일에서 조금 더 어, 욕심을 더 부리고 이분들이 뭘 자꾸 하고자 자꾸 이렇게 뭘 하려고 진행을 하실 것 같아. 그래서 일을 크게 벌리시면은 오히려 하반기에는 좋지 않다. 그래서 지금 하시는 일에서 만족을 하시면 오히려 하반기에는 안정적이다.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분들은 만약에 좀 직장도 지금 없고 만약에 그런 분들은 음, 올해 직장운도 있어요, 하반기에는.
음. 음.
그래서 일자리는 나오니까 잘 골라가지고 신중하게 가시면 될 것 같아.
음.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생 임술생 개띠분들.
이분들은 건강수가 좋지 않다. 어, 이분들은 건강이 좋지 않다.
좋지 않다. 네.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이분들은 건강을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하반기가 되지 않겠나.
음.
일 관계된 부분에서는 이분들은 어, 그냥 이렇게 순탄하게 어, 이어가신다.
네. 음.
어, 만약에 실직하신 분이 있다면은 또 다시 또 바로 어, 연기해서 이직이 되고 또 직장운은 열려있다.
음.
그러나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에 잠시 쉬어갈 수도 있는 또 분들도 계실 거예요. 건강을 잘 챙기시면 하반기에는 큰 무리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분들은 재물운 쪽으로는 조금 돈은 셀 수 있다. 그러나 어, 그렇다고 뭐 돈이 아예 뭐 새는 것보다도 그래도 또 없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금전 관리 잘 하시면은 안정권으로 이어가시는 흐름이다.
음. 음.
어, 그래서 돈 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돈이 좀 새기는 새요. 어, 그래서 돈 관리를 잘 하셔라.
음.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 년생 경술생 개띠.
어, 이분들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그래도 조금 숨이 쉬지 않겠나.
음.
어, 이분들도 주식하시는 분도 많고, 그 경술생 개띠들이 주식하시는 분도 많고, 조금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근데 이분들은 하반기에는 조금 숨통이 좀 트인다. 그래서 주식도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재미도 조금 볼 것이고, 어, 그리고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어, 조금씩 자금이 원활하게 좀 흐르고, 어떤 누가 투자를 해준다거나 또 귀인이 어, 나타나서 또 사업도 약간의 확장성이 또 보이고, 그래서 경술생들은 뭐 그동안에 좀 고생하셨던 분들이 있다면은 하반기에는 조금 그래도 풀리는 그런 하반기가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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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
이분들은 이제 골치가 아파.
음, 음,
머리가 좀 아픈데, 음, 가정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골치 아픈 해결 안 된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그게 어떤 매매가 될 수도 있고, 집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지금 묶여 있는 게 그게 해결이 안 되고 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러신 분들은 하반기 가면서 이제 조금 그런 소식들이 온다.
음,
어, 그래서 기회는 열려 있다. 그래서 이분들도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면 하반기에는 뭐 그래도 조금씩은 좋은 소식이 오고 열린다, 운이.
음,
그래서 매매 운, 금전운 좋아요. 그러나 어, 본인이 이제 혼자서 이제 이렇게 몸을 아프게 하는 기운이 들어오니까 하반기에는 이제 건강을 좀 조심하시는 것도 좋아요.
네. 음,
아, 전체적으로, 어, 우리 개띠분들은 어, 그동안 많이 고생을 하셨는데 또 하반기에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힘든 부분이 좀 소갈이 되고 또 해결이 되고 또 그런 것들이 보여지니까 어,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위기는 기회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음, 이분들은 위기에서 좀 벗어나시는 또 하반기가 되실 것이다.
음,
그래서 간간한 또 좋은 일들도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